우치 채문식 선생은 경상북도 문경시 산양면 현리에서 명문 인천채씨 가문의 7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보수적 전통교육을 받으면서 일제 강점에 항거하는 민족정신은 더욱 견고하였다. 이러한 우치의 뜻은 산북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중앙고등보통학교에 진학면서 더욱 굳건해져 후일 선생의 일생의 부동의 신념이 되었다. 경성제국대학 현 서울대학교에 진학해서는 사상범으로 함흥형무소에 투옥되었는데 그 당시는 일제의 민족말살 정책이 극에 달하고 있을 때였다. 해방 직후 혼란의 시대의 선생은 민족적 자긍심으로 이승만 박사를 중심으로 한 신탁통치 반대운동을 이끌었고 도도한 웅변가로 대한민국 건국에 빛나는 업적을 세웠다. 건국 후 23세의 젊은 나이로 문경군수가 되어 군청을 점촌으로 옮겼는데 이는 조선시대의 지리적 관점에서 탈피하여 문경의 미래를 위한 소신 있는 결단으로 오늘날 문경의 발전을 보면 우치의 깊은 뜻을 엿볼 수 있다. 곧 이은 선생의 정계투신은 순탄하지만은 않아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시 야당으로서 세 번의 고배를 마셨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선생을 지탱해 준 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과 언젠가는 대한민국도 정치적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는 희망이었다. 제8대 국회를 시작으로 6선의 국회의원 생활을 하는 동안 선생의 소신은 변함없이 정당의 민주화가 국가의 민주화를 선도해야 하며 모든 정치는 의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었으며 이는 박정희 대통령도 높이 평가하였다. 이런 면에서 향후 선생의 변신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이며 의회민주주의의 신봉자인 선생이 국회의장의 중책을 맡은 것은 바로 이런 신념에서였다. 선생은 나아감과 물러섬이 분명하여 책임질 일을 회피하지 않았으며 정계 은퇴도 이 소신의 한 단면이다. 선생은 정치적 소신으로 인간관계를 해치는 일이 없었고 인간관계로 인해 정치적 소신을 버리는 일도 없었다. 후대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점이기도 하다. 그리고 고향 문경의 발전을 위한 일에는 적극 나서서 점촌시 승격, 경천댐 건설 등에 앞장섰었다. 고난과 격동의 시대를 정치인으로 살면서 쉽게 휩쓸리지 않고 항상 합리적 사고를 견지한 선생의 덕성은 우리가 흠모하고 기리는 이유이며 1990년에 사상 처음으로 열린 남북 국회회담 남측 대표단장으로 평양에 다녀온 것도 당대 제일 믿어온 의회 지도자이었기 때문이다. 선생이 남긴 족적과 후세에 대한 귀감이 어찌 몇 글자의 글로 대신할 수 있으랴만 정치가 대립과 갈등으로 더욱 치닫는 오늘의 현실을 보면서 선생이 더욱 그리운 것은 대학 동기동창이어 60여 년 지기인 나 혼자만의 생각은 아닐 것이다. 2013년 2월 13에서 15대 국회의장 송산 박준규.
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참 작년 이 시간에는 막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그런, 이렇게 식을 올렸었는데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네요. 오늘 채문식 국회의장님 추모식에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향은 피어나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의장님 추모식을 주도해 오신 이의관 비서관님 고맙고 존경합니다.
절차가 있어.
아울러 해마다 잊지 않고 참석해 주시는 홍길삼 조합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강은 면장님, 김장한 면장님 감사를 드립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종친님들께도 유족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우치 채문식 의장님께서는 저의 선친과 동갑이셨습니다. 살아계셨으면 올해 100세가 되는 해지요. 국정에 바쁘신 중에도 고향에 내려오시면 이웃집 아저씨처럼 다정하시고 인자하신 모습이 눈에 선한데 벌써 서거하신 지 14년이 지났나 봅니다. 의장님께서는 일제의 민족 말살 정책에 항거하여 함흥형무소에 투옥되었다가 이승만 박사를 중심으로 신탁통치 반대운동을 이끄는 등 건국의 업적을 세웠으며 23세에 문경군수가 되었고 6선의 국회의원으로 국회의장을 역임하셨으며 제일 믿어온 의회 지도자셨습니다. 의장님이 계셨기에 우리 문중이 빛났고 의장님이 계셨기에 우리 고장 문경을 빛나게 하셨습니다. 나아가 의장님은 격동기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큰 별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모식에 참석하고 헌화하고 분향하는 것은 한낱 형식에 불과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는 국회의장님의 유지를 잘 받들고 오늘을 사는 우리들이 국회의장님을 거울 삼아 열심히 그리고 보람된 삶을 살아가겠다는 다짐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 우치 채문식 국회의장님의 추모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내년에는 이 자리에 우리 종친들이 한 100명쯤 참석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끝으로 행사를 위해 늘 애쓰시는 우리 종친의 보식 사무회장님, 사무국장님, 동춘 김영 사무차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